1. 평범했던 일상. 영철이는 올해 고등학교 2학년이다. 아버지는 중견기업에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고 어머니는 동네 고등학교에서 역사를 가르치는 교사다. 초등학교 5학년인 여동생 지민이까지 우리 가족은 그저 평범하고 조용한 가정이었다. 어머니는 늘 바쁘셨다. 새벽같이 일어나 학교 준비를 하시고 저녁 늦게 돌아오셔서도 학생들 숙제를 검토하셨다. 가끔은 형편이 어려운 제자들 이야기를 하시며 눈시울을 붉히시기도 했다. 영철아, 세상엔 우리보다 더 힘든 사람들이 많단다. 선생님은 그 아이들에게 작은 희망이라도 되고 싶어. 아버지는 무뚝뚝하시지만 가족을 위해 묵묵히 일하는 분이었다. 주말이면 지민이를 자전거 뒤에 태우고 공원을 돌았고 내 학원비는 단 한 번도 밀린 적이 없었다. 2. 균열의 시작. 변화는 몇 달 전부터 시작됐다. 아버지가 점점 집에 늦게 들어오기 시작했다. 야근이 잦아졌다는 말씀과 함께 옷차림도 달라졌다. 원래 편한 옷을 좋아하시던 분이 갑자기 향수를 뿌리고 깔끔한 셔츠를 챙겨 입으셨다. 어머니는 점점 말수가 줄었다. 식탁에서 아버지와 눈도 마주치지 않으셨고 밤마다 거실 소파에 혼자 앉아 핸드폰을 들여다보시곤 했다. 엄마 괜찮아? 응, 괜찮아. 넌 공부나 해. 그날 밤 나는 거실에서 들려오는 어머니의 목소리에 잠을 깼다. 여보, 이게 뭐예요? 이 문자가 대체 뭐냐고요? 미안해. 나도 어쩔 수 없었어. 어쩔 수 없다고? 20년을 함께 산 사람한테 할 소리가 그거예요? 3. 충격적인 진실. 다음 날 학교에서 돌아온 어머니는 완전히 무너져 계셨다. 소파에 주저앉아 눈물도 없이 멍하니 허공을 바라보고 계셨다. 엄마, 영철아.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다. 너희 아버지가 다른 사람을 만나고 계셔. 그것도. 어머니는 말을 잇지 못하고 고개를 떨구셨다. 그것도 엄마 제자였던 애야. 수연이라고 작년에 졸업한. 엄마가 밥도 사주고 대학 추천서도 써줬던 그 아이. 머리가 하얘졌다. 수연 누나를 나도 알았다. 가끔 집에 놀러와서 어머니께 감사하다며 울먹이던 그 누나.
지민이한테 과자를 사주고 내게 공부 조언을 해주던 그 누나가. 아버지가 뭐라고 하셨어요? 내 엄마는 평생 교사라는 타이틀 뒤에 숨어서 진짜 여자로 살아본 적이 없다고. 수연이는 자기를 진짜 남자로 봐준다고 그러더라. 어머니의 목소리는 차갑게 식어 있었다. 4. 아이들이 본 진실. 일주일 후 지민이가 울면서 집에 돌아왔다. 오빠, 오빠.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아빠를 봤어. 학원 가는 길에 카페 앞에서 젊은 여자랑 손잡고 있었어. 웃으면서. 그 순간 내 안에서 무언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다. 다음 날 나는 아버지가 자주 간다던 그 카페 앞에 서 있었다. 그리고 정말로 봤다. 아버지가 수연 누나와 다정하게 커피를 마시며 웃고 있는 모습을. 수연 누나가 아버지의 팔을 잡았다. 아버지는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다. 5. 어머니의 결단. 그날 저녁 우리 가족은 거실에 모여 앉았다. 아버지만 빼고. 어머니는 지민이와 나를 번갈아 보시며 담담하게 말씀하셨다. 너희 아버지와 이혼하기로 했어. 엄마. 영철아, 지민아. 엄마가 미안해. 엄마가 좀 더 현명했더라면, 좀 더 일찍 알아챘더라면. 엄마 잘못 없어요. 나는 어머니를 꼭 안았다. 지민이도 울면서 매달렸다. 엄마, 우리 괜찮아. 아빠 없어도 우리 잘 살 수 있어. 어머니는 우리를 품에 안으시며 말씀하셨다. 너희가 있어서 엄마는 무너지지 않을 수 있어. 고맙다, 우리 아이들. 6. 남겨진 것들. 한 달 후 아버지는 집을 나갔다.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던 날 어머니는 한마디만 하셨다. 당신이 선택한 길이니 후회 없이 사세요. 하지만 아이들한테만큼은 최선을 다해 주세요. 그게 부모로서 마지막 의무예요. 아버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다. 지금 우리 집은 예전 같지 않다. 웃음소리가 줄었고 식탁은 한자리가 비어 있다. 하지만 어머니는 여전히 새벽같이 일어나 학교에 가신다. 학생들을 가르치고 힘든 아이들을 돌보신다. 수연이의 배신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여전히 교사로서 최선을 다하신다. 엄마 힘들지 않아요? 힘들지.
하지만 엄마는 교사야. 그게 엄마가 숨어있던 곳이 아니라 엄마가 세상과 만나는 방식이었어. 그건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어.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무너진 건 가족의 형태였지만 남은 건 우리의 사랑이었다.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계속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가족이란 함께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끝까지 함께 남는 사람들이다.